태현 씨 거 남았는데.
저희, 저희는 약간 이제 차별화를 주기 위해서 저희는 라이브가 아니면 하지
네.
그렇죠.
않습니다.
네.
예.
어, 라이브만.
뭐 충분히 노래 뭐 녹음해올 수 있어요.
그렇죠.
하지만
네.
아니, 그리고 밴드는 또, 아니, 또 딕펑스 또 라이브잖아요,
네.
맞아요.
또.
그렇죠,
현장감.
네.
그렇죠.
저희는 뭐, 이렇게 준비해오지 않아요. 바로 현장에서 보여드려요.
현장감이 무엇인지.
역시.
그렇죠.
네.
중요한 건 저희는 이제
예.
네.
혼자 각자 해왔고 이 친구는 둘이서 했다는
네.
아니, 이보세요.
거죠. 네.
어, 예, 이보세요.
네.
예.
네.
저분은요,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노래만 불러요, 지금. 제가
사실,
태현 씨는
다 해왔어요, 진짜.
사실, 사실
너무 자기 노래 실력만 믿는 거 아닙니까?
저는 진짜 현우가 해온 거에 밥숟가락 올리는 거긴
네.
아, 아 그냥 멜로디 현우가 다
해요. 예.
네.
쓰고 그냥 노래만 부르는 거예요?
아니 제가 살짝 바꿀
아.
아, 바꿀 거예요?
거예요 하면서.
안 바꾼다면서요, 아까?
그럼 작곡가에 대한 신뢰 아닌가요, 그건?
아니 바뀔 것 같아요. 아니 아니 아니요. 본인이 얘기했어요. 저한테 좀 바꿔달라고. 네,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그래요. 지금 이지우 씨가 이제 현우 오빠랑 태현 오빠 어떡하죠 하셨는데 걱정할 필요 없는 거죠?
아니 전혀요.
아유, 걱정 없어요.
어, 팔삼이일 님 그래 되게 기대할게라고. <laughs>
진짜. 왜 반말하세요?
아, 왜 반말하세요?
그래, 그래 나도 기대할게.
알겠습니다.
어디 한번 시작해볼까?
해보겠습니다.
네.
라이브입니다, 여러분.
네, 진짜 라이브예요?
네.
오, 남자는 하나인데 여잔 남자 가지고 싸워. 남자는 딱 하나뿐인데 오, 남자 힘들어 어떻게 정해야 하는지 힘들어.
내꺼 내 거야.
남자 힘들어 어떻게 정해야 하는지 힘들어.
내꺼 내 거야.
남자 힘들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힘들어.
야, 좋네.
아, 아 갑자기 웃음 터져가지고.
좋네요.
아, 아 가사 틀렸네.
잠깐만요. 저 현우, 현우.
아.